단독에 살아야 될 사람은 누구일까? 아주 오래전 이십 몇 년 전인 듯 아파트에서 반상회 하던 때 있었던 일이 갑자기 생각났다. 사십 대 된 여자분이 애들 좀 조용히 시키세요. 애들이 뛰어다녀서 시끄러워 죽겠어요. 삼십 대 여자분이 안절부절 못하며 대답했다. 아이들은 기본으로 다니는 것도 걷지 않고 뛰니 오후 열 시 전까지 재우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해해 주세요. 죄송합니다. 사십 대 여자분. 공동주택에 살면서 조용히 살아야지. 시끄럽게 할 거면 단독 가서 사셔야죠. 안 그래요? 그때까지 옆에서 조용히 듣고 계시던 칠십 대 어르신께서 말씀하셨다. 말씀 잘하셨네요. 그렇게 조용한 거 좋아하고 애들 뛰는 거 못 참는 사람이 단독 살아야 될 것 같은데요. 공동생활에서는 애들 뛰는 거는 어느 정도 이해하고 살아야지. 애들이 어른처럼 사뿐히만 다니겠습니까? 그것도 이해 못하는 사람이 단독 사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렇게 조용한 거 원하시는 분이 왜 공동주택에 사시나요? 혼자 조용히 단독 사시지. 안 그렇습니까? 칠십 대 어르신이 그렇게 말하니 사십 대 여자분은 아무 말도 못했다. 그때 난 칠십 대 어르신이 너무 멋져 보였다. 어쩜 그렇게도 현명하실까?